네, 안녕하십니까. 윤프로 부동산티비 윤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안성 그 당왕지구 인접해 있는 음, 재건축 가능성이 높은 일억대 초반 아파트 안성 금산동 금산주공 아파트 십칠 평 예, 경매권 영상 진행해 올리겠는데요. 금산동은 어, 안성 시내에 속해 있는 그런 행정구역이고요. 어, 약간 그 이제 북측에 위치한 예, 어, 동네이고, 어, 주변은 이제 초등학교, 뭐 중학교 이렇게 학교도 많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안성시 도서관도 위치하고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올라가면은 당왕동 쪽과 접해 있는 곳에는 어, 국립안성의료원도 위치하고 있고, 어, 비교적 어, 편의시설, 또 학교, 그 다음에 주변에 기반시설이 잘 갖춰진 그런 어, 지역이기도 합니다. 물론 구도심이긴 하지만요, 어, 신도심이 계속 생겨나면서 어, 편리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어, 지역이기도 합니다. 에, 금산주공 아파트 십칠 평 경매권이고요. 입찰일자는 이십삼 년 팔월 이십팔 일 월요일입니다. 그래서 이달 마지막 주가 되겠네요. 팔월 이십팔 일 마지막 주 월요일날 이 차 기일이 진행될 것이고, 어, 최저 매각가는 일억 칠백에서 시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예, 비교적 네, 음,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예, 들어올 수 있는 예, 그런 기회가 되겠습니다. 문의사항, 입찰에 관한 문의사항, 그다음에 경매 진행 방법, 뭐 기타 등 문의사항은요, 어, 여기 예, 제 번호인데요. 예, 연락 주시면은 예, 성심성의껏 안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어, 대략적인 위치를 한번 어, 그 다음 지도에서 한번 예, 예, 표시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지금 금산주공 아파트로 되어 있고, 어, 주공 아파트 바로 이제 이쪽 우측, 그러니까 동측이 되겠죠. 동측에는 안성고, 안성중학교, 여기 아까 말씀드린 어, 중앙도서관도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좀 더 나가면 안성초 안법고등학교에서 학교가 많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성국립환경국립대학교 안성 캠퍼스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지금 그 남파로라는 그 도로 어, 북측으로 이렇게 이제 금호어울림, 네, 당왕지구거든요. 당왕지구에서 어, 여기 이편한 세상도 있고요. 예, 삼정그린코아, 그다음에 여기 뭐 의료원도 이렇게 위치하고 있어서 어, 비교적 예, 시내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편의시설을 잘 어, 이용할 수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예, 본 물건 네, 경매 요약입니다. 그래서 안성 예, 이공이이 타경 사칠공칠일 번이고요. 금산동 백 번지, 이거 예, 금산 아파트라고 해요. 백사 동 삼 층 일 호이고요. 어, 토지 건물 당연히 일괄 매각이고요. 예, 어, 채권자 신용보증기금이 이 모모 씨를 상대로 낸 예, 강제경매 사건에 기인한 경매건이 되겠습니다. 일 차 기일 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날 일억 오천사백이 감정가겠죠. 예, 당연히 유찰됐고요. 이십삼 년 예, 이번 달 팔월 말에 일억 칠백에서 최저가로 매각가로 시작을 하게 돼서 예, 이 가격보다 높게 적는 사람들 중에 예, 제일 많이 적으시는 분이 낙찰자, 어, 최고가 매수인이 되는 예, 방식이 되겠습니다. 예, 물건은 전형적인 주공아파트의 모습인데요. 예, 뭐 주공아파트에서 뭐 경험해 보신 분들도 많이 사, 주거 경험을 해 보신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은 뭐, 어, 살아보지 않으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하여튼 뭐 이런 형태로 어, 모양으로 거의 똑같이 예, 주택공사, 예전에 주택공사죠. 예, 지금 엘에이치가 담당을 하고 있는데 예, 물건이 모양이 예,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물건 현황을 잠깐 보시면 오 층 중에 이제 삼 층이고요. 보통 육 층짜리도 있는데 여기는 오 층이네요. 오 층 중 삼, 삼 층이고 팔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 날 예, 사용, 사용승인이 됐고요. 예, 방 두 개, 화장실, 그 다음에, 어, 화장실, 그 다음에 창고, 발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성중학교 서측 인근에 위치한다고 했고요. 뭐 주변의 도로 상황 굉장히 뭐 양호한 편입니다. 예, 오 층 건물로 엘리베이터 당연히 그 당시에는 없었고요. 예, 삼백일 호인데 어, 명패가 부착이 안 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 명패가 삼백일 호 명패가 부착이 되어 있, 띄었는지 아니면 없게 되어 있고요. 예, 단수 조치한다는 내용도 출입문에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 임차인 현황, 에, 뭐 조사된 임차 내역 없어서 어, 특별히 명도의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예, 보여지고요. 예, 전입세대 열람 결과 등재인도 없습니다. 등기부 현황, 예, 권리분석 내용인데요. 예, 이천, 이천오 년 어, 한국 어, 스탠더드 차타드 제일은행 예, 팔월 이십구일 날 예, 말소기준 권리 근저당이 되고요. 이후 권리들, 어, 뭐 전체 권리들 다 예, 지워지는 권리로 예, 여기 보시면 예, 소멸로 다 표시를 해 드렸거든요. 예, 그래서 낙찰자가 인수하는 권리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여기 뭐 단수한다는 내용이 붙어 있었다는 내용, 예, 참고하시고요. 다시 한번 어, 대한주택공사에서 지은 아파트고요. 열한 개 동으로 되어 있고 총 삼백구십 세대입니다. 열한 개 동인데 오 층짜리밖에 안 되니까 삼백구십 세대 정도 어, 뭐 되어 있고요. 예, 팔십칠 년 삼월에 사용승인 되었고, 네, 개별난방 도시가스이고, 어, 사십삼 제곱미터, 오십이 제곱미터, 예, 두 가지 면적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 환경 안성의료원, 백성초, 안성중, 안법고, 안성고, 안성여고, 한경대, 안성의료원. 네, 뭐 거의 모든 학교와 그 다음에 병원이 인접하고 있다는 것을 예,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다.
예, 본건의 이제 모습입니다. 예, 아무래도 팔십칠 년 준공이니까 세월의 어떤 그런 흔적을, 예, 고스란히 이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뭐, 어, 저도 이 주공 아파트에, 예, 신혼 때 한번 살아봤지만, 네, 어, 뭐, 하여튼 뭐, 아주 뭐, 그렇게 뭐, 주거 환경이 좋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 뭐, 또, 또 못 살 만한 것도 아니고요. 예, 예, 이런 모습이고, 예, 전형적인 주공 아파트의 조경 이런 해놓은 모습이고, 예, 이렇게 앞에 주차장 이렇게 이제 입구에다 이렇게 일렬로 쭉 그려놓은 것이 많이 있죠. 이런 모습이고요. 예, 입구의 모습인데요. 예, 단수 중이라고 누가 또 붙여놨네요. 그리고 등기 우편물도 뭐, 어, 도착했다는 내용 고지되어 있고, 예, 여기에 이제 그, 어, 삼백일 호라고 이제 명패가 붙어 있는데 이거를 뭐 띄었는지 떨어졌는지 없다고, 예, 조사관이 적어놨고요. 호별 배치도입니다. 쭉 이제 올라가서, 어, 뭐 계단식이고, 어, 여기 맨 우측에, 예, 삼 층 일 호, 예, 여기, 어, 계단으로 올라와서, 예, 맨 우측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이고요. 예, 본건의 이제, 예, 단지 배치도입니다. 그래서 여기 백일 동부터, 예, 쭉 이렇게 백오, 백, 백삼, 백사, 백오, 백육, 백칠 이렇게 돌아가네요. 예, 백팔, 백구, 백십, 백십일 이렇게 단지 배치도가, 예, 되어 있고, 바로 위쪽에는 이제 주운청설 아파트도 있고요. 예, 이쪽으로 건너가면 한경대학교, 예, 접하고 있습니다. 내부 구조도입니다. 예, 방 두 개가 나란히 위치하고 있고요. 예, 발코니 한쪽 방에 안방 쪽에는 발코니가 있고, 현관 들어오는 입구에 들어오시면은, 예, 주방 겸 거실 있고 창고가 정면에 보이고요. 왼쪽에 욕실, 그리고 앞쪽에 주방 쪽에는 발코니가 또 별도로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안성시 금산동의 금산주공아파트 십칠 평 경매건 영상 진행에 올렸고요. 입찰일자는 이십삼 년 팔월 이십팔일 예, 월요일 이 차기 되겠고요. 최저가는 일억 칠백에서 시작을 합니다. 어, 안성 당왕지구 인접하고 있고요. 예, 안성 시내권, 네, 어, 예, 위치한 아파트로, 예, 최근에 이제 안성의 여러가지 호재들을 반영하듯 상당한 인기가 높은 지역으로, 예, 분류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재건축 가능성 높고요. 예, 일억대 초반 아파트이니만큼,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어, 미리미리 한번 임장 다녀오시고요. 예, 주변 상황도 가서 살피시고, 또한 이제, 어, 입찰가, 어, 분석도 한번 하셔가지고, 예, 좋은 성과, 어, 있으면 좋, 어, 좋겠고요. 뭐 언제든지 입찰에 관한 궁금한 사항 있으신 분들은, 예, 좀 연락 주시면은, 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성실껏 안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뭐, 어, 날씨가 많이 이제, 에, 더웠다가 절정으로 이제 치달았다가 이제, 이제 내리막을 젓는 것 같습니다. 저녁에는 조금 나니까 그동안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무엇보다도 온열 질환 그리고 이제 더위로 인한 여러 가지 업무 스트레스들이 있는데 건강 관리 잘 하시고, 예, 곧 또 이제 시원한 바람이 이제 불어오니까, 아, 시원한 바람과 함께 좋은 일들, 어, 우리 부동산 쪽에서는 뭐 좋은 물건들 많이 보시고, 예, 좋은 성과 많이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좋은 시간들, 행복한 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